다양하게 독서와 관련된 것들을 바인더화한 것들에 대해서 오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페이지 260페이지 보시면요. 260페이지. 읽은 책을 정리해서 바인더로 모으면, 읽은 책을 뭐해서요? 정리해서 바인더로 모으면 여러 면에서 유익하다. 읽은 책을 정리해서 바인더로 모으면 여러 면에서 유익합니다. 좋은 책을 다시 볼 때, 중요한 개념을 찾을 때, 강의를 준비하거나 전수할 때 등에 유용하다. 암묵지, 머릿속의 지식을 형식지, 보여지는 지식, 책이나 매뉴얼로 만드는 능력은 지식 근로자의 중요한 조건 중에 하나이다. 전파하고 공유하는 것 또한 기술자가 할 수 없는 지식 근로자만의 특징이다. 자, 기술자는 이론이 없고 경험만 있는 반면 전문가는 이론과 매뉴얼, 네, 기술자가 가진 이론, 기술자가 가진 경험도 있을 뿐만 아니라, 네, 이 이론까지, 이 매뉴얼까지도 가지고 주변의 지식과 경험을 나누어 줄 수 있다. 그러니까 기술자는 단순히 내가 그 업의 경험만 갖고 있는데요. 전문가는 경험 플러스 뭐요? 이론까지도 갖고 있다는 거죠. 매뉴얼까지도 갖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독서로 바인더, 독서했던 것들 혹은 책들을 바인더로 정리하는 것들 오늘 조금 나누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의 예시들을 몇 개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렇게 지금 화면에 보이시면은 독서 노트라는 게 있습니다. 독서 노트 1, 2, 뭐 3 이렇게 있는데요. 독서 노트, 책을 읽고 본깨적이라고 우리가 배웠죠. 본 것, 깨달은 것, 적용할 것들을 정리해서 네, 독서 노트를 만듭니다. 사실 이 독서 노트는 제가 20살 때부터 기록을 했던 건데요. 2002년부터 하다 말다 하다 말다 하다 말다 하다가 아, 뭐 이렇게 하냐. 그냥 읽기만 하자. 결과적으로는 그렇게 몇 년 오다가 2008년부터 독서 노트를 기록했던 것들을 그냥 꾸준히 하기 시작했습니다. 2009년부터 바인더를 썼는데 2008년부터 했던 것들을 바인더화해서 같이 이렇게 기록을 누적시켜 가고 있습니다. 또 여러 책들을 정말로 내가 평생에 좀 읽을 만한 그런 책들은 또 바인더화 만드는 것들 이따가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요 부분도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중국에 살다가 한국에 잠깐 나왔단 말이에요. 근데 중국에 못 돌아가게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코로나가 갑자기 생겨서 중국에 원래 있던 곳에 못 돌아가게 됐을 때 한국에서 이 시간들을 보내게 됐었습니다. 멘붕의 시간일 수도 있고 또 기회의 시간일 수도 있는데 저는 멘붕의 시간에서 기회의 시간으로 바뀌게 됐던 책이 뭐였냐면 사막을 건너는 6가지 방법. 요 책이 와, 이거는 기회구나 라는 생각을 가지면서 제가 2020년 4월 달에 무슨 작업을 했냐 하면 중국으로 돌아가는 게 쉽지만은 않겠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중국에 책을 다 두고 왔단 말이에요. 한국엔 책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야, 이 시간에 어쨌든 내가 뭔가 돈으로 생각했을 때 아깝지만 다시 중국에 다 있던 책들을 어떻게 해요? 한국에 필요한 책들을 다시 구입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돈이 여유가 있었으면 그냥 인터넷으로 새 책을 다 주문해버리면 되는데 저는 이런 식으로 먼저 계획을 세우고요. 실행을 하고요. 이렇게 했던 것 같은데요. 1번 보시면은 4월 2일, 2번은 4월 10일 이런 식으로 독서를 한 달 동안에 책들을 다 구입을 했습니다. 완전히 이렇게 좀 전략을 짠 거죠. 내가 지금 당장 필요한 책들, 내 핵심 책들을 먼저 쫙 리스트를 해놨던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것들을 일단은 다 분류하고요. 어느 지점에 최대한 가성비가 있느냐, 가장 많이 몰려 있느냐. 물론 여기가 더 쌀 수도 있지만 몰려 있는 곳 위주로 해서 이렇게 일정을 짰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해요? 실제로 그 장소에 가서 서점에 가서 책들을 구입하게 되는 그런 일지와도 같은 건데요. 예스24시는 포도알이라 그래서 2만 원당 포도알 하나가 이제 적립되는 거 혹시 아시나요? 알라딘은요, 5만 원 이상 사야지 3,000원의 적립금이 생기고 또 보너스도 누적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런 식으로 책을 구입하는 것들도 바인더에 기록해 놨던 것들, 굉장히 저에게는 아, 그때 맞아, 이렇게 내가 책을 구입했었지라는 것들 한번 확인해 볼 수 있겠고요. 정리하는 방법들은 저는 다 이런 식으로, 요게 최신화된 겁니다. 책을 읽고요. 반드시 본궤적을 쓴다. 근데 모든 책을 하지 않는다. 10% 정도만 본궤적을 한다. 세계 최고의 인재들은 왜 기본에 집중할까? 본궤적을 저는 이렇게 정리합니다. 말의 품격이라는 이기주 작가의 책이죠. 굉장히 지금 따뜻해지는 책입니다. 이 책을 읽고도요. 정리, 그다음 본 것, 깨달은 것, 적용할 것들로 이렇게 정리를 합니다. 그래서 깨달은 것과 적용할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것 누차 강조드렸습니다. 그리고 10배의 법칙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거 진짜 멘탈에 정말 최적화된 책인데 만만한 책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이 책을 읽고서 이렇게 정리했던 시간들 굉장히 유익하고요. 진짜 내게 되는 시간이 바로 책을 정리할 때입니다. 독서 바인더를 만들 때입니다.
그리고 다음 새로운 백만 장자들이라는 책이 있는데요. 이 책도 굉장히 신선한 충격이 되었고 미래를 예측할 수 있는 너무나 중요한 책이었습니다. 이 책을 네, 표로 정리하니까 박스 안에 뭔가 딱 들어갔을 때 저는 정리가 잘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박스 안에 착착착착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본깨적 노트를 정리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책만 읽고 정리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영상을 보고도요, 단순히 보는 사람이 있습니다. 유튜브 우리가 많이 보잖아요. 저도 이거 유튜브로 올리지만 유튜브 보는데 보는 거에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유튜브 본 것을 어떻게 해요? 정리할 수 있습니다. 최재붕 교수님의 빅퀘스천에 나왔던 영상입니다. 뉴 노멀 시대 누가 어떻게 생존하는가라는 영상 반드시 보시길 바랍니다. 이미 조금 시간 지났지만 반드시 보세요. 한 50여 분짜리 영상인데요. 네, 최재붕 교수님의 뉴 노멀 시대라는 영상을 꼭 보세요. 저는 이 영상을 한 5번을 봤습니다. 5번을 보고 나서 이런 식으로 정리했습니다. 어떻게 해요? 네, 요 내용들을 봤던 것들을 빠르게 스케치해가지고요. 화면을 캡처해가지고 그 내용들을 나중에 정리했던 겁니다. 보세요. 요렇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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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인터넷에 나와 있는 걸 한 게 아니라 영상을 보고서 사진을 캡처해가지고 순간적으로 들었던 생각들을 정리했던 거고요. 네, 제 생각도 포함해서 이런 식으로 정리한 겁니다. 더 요약 정리하자면 네, 세 가지를 얘기했거든요. 1번 디지털 세계관으로 바꿔라. 2번 팬덤의 시대가 시작되었다. 3번 humanity, 마음을 사로잡는 기술을 창조하라. 이 부분이 진짜 좋았거든요. 마음을 사로잡는 기술을 창조하라. 뭐 이런 부분들을 영상을 통해서도 정리할 수 있다라는 것들 네, 말씀드렸습니다. 자.